직접 조립을 했는데
조립을 그래픽 드라이버 깔거나 아니면 그래픽 관련해서 뭐 만들려고 하면 자꾸만 재부팅이 나오고.
왜 그럴 것 같아? 직접 조립을 했는 건가?
예, 제가 제 친구랑 둘이.
친구하고 둘이서 조립을 했는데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깔다가 리부팅이 되고 죽고 그런 증상이 생긴다.
예, 예,
대충 뭐 원인은 알 것 같은데 안 켜봐도 저는 한번 켜봐봐. 그럼 조립을 해본 적은 있고?
아니요, 저는 처음 조립해본.
근데 조립을 했다고 이렇게 비싼 걸?
친구가 한 두 번 정도 해본 적 있어서.
그래서 그 친구는 어디 갔노?
친구는 집이 인천이라고
조립하다 도망쳤어. 그래서?
썼던
생각하는 원인은 뭘 것 같아?
일단 그래픽 카드 자체 문제, 그래픽 카드 문제는 또 아닌 것 같다.
근데
유튜브나 그런 거 틀면 다 계속 버퍼링 걸리고 게임 같은 것도 다 버퍼링 걸리고 그래서
유튜브 한번 틀어봐봐.
좀 지나면 이런 식으로 좀 버벅버벅거리고 약간 싱크가 좀 뒤로 밀려요. 영상이 좀 늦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버퍼링 같은 것도 좀 나고
다른 걸 틀어봐봐. 그냥 일반적인 유튜브.
또 이렇게
이렇게 죽어버리고.
이러고 신호등 뜨고 갑자기 재부팅 화면으로.
CPU 쿨러는 제대로 장착했나?
쿨러는 그거 설명서 보면서 했었거든요.
비닐 같은 거 붙어있는 건 다 제거했고. 형아님 뭐 같노?
저 이제 방금 봤는데.
라이저카드 빼고 해봤나?
아니요, 라이저 카드는 안 빼봤는데.
그거부터 해봐야 될 거야 이거. 라이저카드 4.0 맞아 이거? 3.0이야 4.0이야? 그런 것도 모르지.
그거 네. 아, 이거 다크플래시에서 나온 거 그냥
다크플래시 라이저카드 3.0인지 4.0인지 한번 찾아봐봐. 4.0 없지? 지금도 내가 지금 이야기하는데 3.0이 뭐고 4.0이 뭔지 모르겠지?
대략적인 건 호환이 안 되면 아예 안.
아니면은 정근아 요거 찾아봐봐. 3.0인지 4.0인지 다크플래시에. 그래픽카드 뭐지 이거? 전원 한번 넣어봐봐. 몇 살인가 자네는?
25살입니다.
25살? 자, 들어가 봐봐 유튜브 아까 3.0 맞지?
시리얼.
유튜브 들어가 봐봐. 자, 끝까지 한번 보자. 자네는 얼굴 나올 거야?
아, 저는 괜찮습니다.
다른 것도 유튜브 또 틀어봐라. PCI Express 규격이라는 게 있어. 얘는 지금 PCI Express 4.0의 속도가 나가는 거야.
아,
그런데 이거는 PCI Express 3.0 밖에 속도가 안 나가는 거야.
아,
그러면은 이 4.0짜리를 3.0에 꽂으면 속도가 몇이 나오겠나?
3.0이 나옵니다.
3.0이 나오겠지, 그지? 그리고 알 수 없는 이런 오류들이 생기겠지, 그지?
네.
내가 알기로 지금 아직 PCI Express 4.0은 수입을 해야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 국내품에는 4.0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 지금 3000 시리즈 3070이라고 그랬나?
70 Ti.
3070 그래픽카드를 꽂으려면은 라이저 카드도 4.0을 꽂아야만 속도가 나오는 거야. CPU 보드는 4핀도 하나 덜 꽂았잖아.
아,
그지?
라이저카드 해제하고 요렇게 꽂아서 쓰면은 지장이 없을 거야.
예. 아, 네.
잘못했지? 뭘 잘못했노? 자네가 아까 내한테 처음에 이야기할 때 그래픽카드 드라이버에서 문제가 생겼다라고 이야기를 했지.
됐습니다.
그러면 최소한 그래픽카드에 관련된 부품들을 초기화시켜서 직접 꽂아볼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해봤던 게 문제고. CPU는 뭐야?
CPU 3800XT 드래곤볼 할 때 CPU를 먼저 구했는데 5000번대가 나오기 전에 먼저 구한 거였어갖고.
3800? 그래, 이거 3800XT는 나쁜 CPU는 아니다. 라이저카드 빼고 쓰고 지지대 여기 받치면 아무 지장 없어. 정말 자 하나만 줘봐라. 교훈을 하나 짧게 갖고 가자.
예.
선택해라. 엉덩이 맞을래? 손바닥 맞을래?
손바닥 맞겠습니다.
몇 대 맞을래?
자, 세대 맞겠습니다.
손바닥 내봐. 인천에서 왔다고 그랬나 방금?
아, 전 서울에, 저 은평 쪽에.
원평 연신내 쪽에서?
예, 그 근처.
그 근처. 그걸 이까지 이 무거운 걸 들고 오기 전에 조립까지 실컷 다 해놓고 그 라이저 카드만 하나만 해봤으면 되는데 그거를 확인 못 해보는 그것도 문제라고 생각을 해. 컴퓨터를 하나도 모르는 사람도 어느 정도 추론해서 접근할 수 있는 고장의 원인이었어. 뒤집어라. 요렇게 딱 해라. 요렇게. 여기 아프죠. 소리 좋다야. 손가락, 야, 하나, 손가락 딱 벌려봐. 손가락 하나마다 하나씩 하자. 앞으로는 이런 문제가 생기면은 혼자 해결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보도록. 오케이.
감사합니다.
정리해서 줘. 이것도 자네 가서 할 수 있으면 보조파워 4핀도 꽂아.
아, 네, 알겠습니다.
잘 했네, 조립은.